사람은 저마다 삶의 패턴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편적인 사람들은 아침에 일어나서 직장으로 가고, 주말이 되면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고, 주일에는 예배를 드리는 이런 일정한 패턴, 리듬 속에서 살아갑니다. 왜 그러냐 보니까 그래야 삶에 평안함과 안정함을 느낀대요. 그러나 인생은 예기치 못한 일들이 종종 일어납니다. 때로는 갑작스러운 질병을 앓기도 하고요. 또 예기치 못한 또 이직을 할 때도 있고요. 인간관계 어려움이 오기도 하고요. 자녀 문제 때문에 또 경제적 위기 등으로 우리가 이 익숙한 일상의 흐름에서 뭔가 때문에 무너질 때가 종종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럴 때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떻게 결정해야 할지 막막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인생은 광야와 같습니다. 광야는 두 가지가 없습니다. 첫 번째는 인생의 로드맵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도가 없다라는 거예요. 인생을 걸어가야 될 지도가. 광야에서 계획을 짜고 아무런 소용이 없어요. 오늘도 모르는데 내일을 계획한들 무엇이 있겠습니까? 근데 가장 큰 로드맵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약속의 땅으로 가야 된다라는 그런 그 목표만 있지, 그 길이 어디에 있는지, 어떻게 가야 되는지, 언제 도착할지는 모른다라는 거예요. 그거에 비하면 우리는 좀 낫습니다. 뭐냐면 우리는 천국으로 가는 길을 알고 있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어떠한 곳인지 그들보다는 조금 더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광야 같은 인생길이지만 이스라엘 백성들 비하면 훨씬 더 낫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광야는 계획, 루틴, 삶의 패턴이 없습니다. 인간은 기본적으로 예측 가능한 삶을 선호합니다. 정해진 시간에 출근을 하고 그리고 퇴근을 하고, 그리고 주 5일제 근무를 선호하고, 월급은 며칠 날에 들어와야 되고, 주말에는 쉬어야 되고, 또 주일에는 예배를 드려야 되는 이런 최소한 패턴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 내가 인생의 계획을 짜고 미래를 설계할 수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근데 이와 반대로 불규칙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규칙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인간이 두려움을 느끼게 돼요. 그러니까 J와 P가 있는데 J형들은 P를 되게 불안해요. 저도 J형인데 P는 갑자기 뭘 하재요. 불규칙성이잖아요. 이런 사람들은 자기는 편할지 모르겠지만 J형인 사람에게는 되게 불편함을 느낀다는 거예요. 불규칙성으로 따질 경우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예측할 수 없는 일을 기대하다 보니까 두려움을 느끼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한번 보십시오. 삶의 패턴이 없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출발하고 저녁이 되면 멈춰서 진을 쳐야 되는 최소한 패턴이 있어야 되는데 그러한 패턴조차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삶은 아주 단순해요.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람의 계산이나 기대에 따라 움직이는 게 아니라 그냥 그분의 뜻과 계획대로 인도하기 때문에 그냥 너희들은 그냥 나를 따라 움직이라는 그 패턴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어떻게 이동하고 멈추었는지를 두 가지로 보여주는데 그 중에 첫 번째가 구름이라는 거예요. 구름이 움직이면 백성도 움직이고 구름이 멈추면 백성도 멈췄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시게 되면 11번이나 구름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이는 단순한 자연현상의 구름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 세키나라는 단어에서 나오는 건데요. 세키나는 하나님의 현현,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했다라는 히브리어 단어입니다. 구름은 하나님의 현현을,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가시적인 증표라는 거예요. 아, 내 삶에 구름이 있네. 이게 어둠이 아니라 뭐라는 거예요? 하나님 내 삶에 임재하셨구나. 하나님 내 삶에 인도하고 있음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름을 보고 느꼈다라는 거예요. 출애굽 역사와 함께 하나님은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인도하셨습니다. 이게 출애굽기 13장 20절과 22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들이 숙곳을 떠나 광야 끝 에담에 장막을 치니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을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시나. 여러분 보세요. 에담, 라암세, 숙곳, 에담 세 번째 장소에서부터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했다라는 거예요. 이 말은 다른 말로 뒤집으며 하나님께서는 출애굽 처음 순간부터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인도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자 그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어떻게 바뀌게 되냐면 성막이 이제 출애굽기 40장에 보게 되면 완공이 돼요. 완성이 돼요. 그때 성막 위에 구름이 이렇게 임하게 됩니다. 백성들은 그 가운데에 거하신 하나님의 임재를 이제 성막으로 이 가시적인 그 상징을 성막 안으로 통하여 봄으로 말미암아 아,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 삶 가운데 성막 가운데 나타나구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성막이 움직이며 같이 구름도 움직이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 뒤로부터는 그 성막이 움직이면서 계속 구름이 계속 움직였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 16절에 뭐라고 나오냐면 항상 그러하여, 항상이래요. 매 순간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임재는 단지 어떤 특별한 순간에만 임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에 하나님의 임재가 언제나 항상 그들과 함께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항상 그러하여라는 단어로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광야의 삶은 불확실해요. 불안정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현존이 없이는 하루도 살아갈 수 없는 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광야에서 믿음의 첫 번째 원칙은 뭐냐면 하나님의 임재를 따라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 삶의 첫 번째 원칙이기도 해요. 두 번째 원칙은 뭐냐면 또 자주 사용되는 표현이 있는데 오늘 본문에 8번이나 사용되고 있는데요. 여호와의 명령에 따라, 이 8번이나 나와요. 하나님은 구름으로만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귀에 들리는 명령을 통하여 다스렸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머물고 떠나는 그 기준은 자신들의 판단과 사정이 아니라 여호와의 명령에 따라 움직이고 멈추었다라는 거예요. 구름이 하루만 머물러고 또는 한 달, 1년을 머물러도 그들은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순종하며 기다렸다라는 거예요. 그들은 언제 출발할지 언제 멈출지 자신들의 판단으로 결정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이는 단순한 기다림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는 삶의 모습이었습니다. 백성들이 머무르고 떠나는 기준은 자신들의 판단과 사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이었다라는 거예요. 앞에 적이 오든 뭐가 들짐승이 오든 움직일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잠잠히 있다가 여호와의 명령이 움직여라 하면 움직였고 멈춰라 하면 멈췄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종종 불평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앞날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우리도 흔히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기도하면서 제발 앞날이 보였으면 좋겠다, 앞길이 보였으면 좋겠다, 이런 기도를 해요. 언제 끝날지 모르는 여정이잖아요, 광야는. 우리 인생에도 그렇잖아요. 어디로 갈지 모르겠고요. 광야는 낯선 환경이에요. 그 안에서 사람들은 두려울 수밖에 없고 불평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 도대체 언제까지 제가 기다려야 합니까? 하나님, 왜 대체 이 길은 언제까지 저에게 이러한 길로 인도하실 겁니까? 라고 불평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 있습니다. 광야는 불확실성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가 분명한 곳이라는 거예요. 광야는 불확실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인도가 분명히 드러난 곳이 광야라는 것입니다. 근데 사람들은 예측 가능한 것을 좋아합니다. 계획하는 것이 있어야 안심을 놓여줘요. 그렇기 때문에 광야의 삶에도 인간의 계산을 려고 이렇게 자꾸 이렇게 이렇게 가야 되겠다 저렇게 가야 되겠다고 해서 자꾸 앞질러서 가려고 해요. 계획을 세우고 미래를 설계하지만 어느 날 갑자기 닥치는 질병, 사고, 위기 앞에서 우리는 모든 것이 다 무너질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순간 우리는 불안해져요. 그리고 불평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 왜 제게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왜 저에게 하나님 말씀하지 않으시고 왜 저에게 앞길을 보여주지 않으세요? 라고 그렇게 원망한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똑같다라는 거예요. 인생을 알 수 없는 광야와 같아요. 모든 것을 미리 알 수 없잖아요. 때로는 하루만 머무는가 하면은 분명히 하루만 머물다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이 이튿날 셋째 날 때도 아무런 말씀이 없는 거예요. 그냥 주구장창 여기에 한 달, 두 달, 1년을 머무르게 만들 때도 너무나도 많다라는 거예요. 그럴 때마다 우리는 불평한다라는 거예요. 왜? 아직 움직이지 않으세요? 왜 아직도 우리는 이 자리에 머물러야 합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원망한다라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 뭐라고 하시냐면 너는 나의 명령을 따라 기다리라. 내가 너를 인도하겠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면 세상 사람들이 말하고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해요. 왜 그렇게 살아? 계획을 짜봐. 인생의 성공을 위해서는 계획이 필요해. 인생에 5년, 10년, 20년 그리고 노후 대책을 한번 마련해봐. 미래를 예측하고 준비해야지 라고 세상 사람들은 얘기해요. 이 계획이 나쁜 것은 아니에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성도는 주님보다 앞서지 말아야 된다는 겁니다. 주님의 말씀보다 앞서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주님보다 앞서지 않는 삶이 과연 무엇일까요? 이게 오늘 본문의 설교의 핵심이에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정확하게 답을 못 내리겠어요. 근데 나름 공부하고 나름 결론을 내린 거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해요. 주님보다 앞서지 않는 삶이란 제가 나름대로 어떻게 내렸냐면 하나님의 뜻과 인도하심을 먼저 구하고 그분의 타이밍과 방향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이 주님보다 앞서지 않는 삶이래요. 다시 말해 내 생각과 계획이 앞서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을 먼저 묻고 따라가는 삶이 주님보다 앞서지 않는 삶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문제는 우리는 본능적으로 계획을 짜요. 예측을 해요. 그리고 앞서가려는 경향이 있어요. 이게 나쁘다? 나쁘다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이건 무조건 잘못된 것이라고 말할 수 없어요. 문제는 하나님보다 앞서서 판단하고 결정하는 게 문제라는 거예요. 우리는 자주 하나님보다 앞서서 계획을 짜요. 계획을 짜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계획을 짜라는 거예요. 1년, 2년, 10년, 20년, 30년 계획을 짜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이 계획을 짜기 때문에 문제가 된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앞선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먼저 방향을 정해놔요. 그리고 하나님께 그것을 축복해달라고 기도를 해요. 마치 하나님이 우리의 계획을 승인해 주는 것처럼 얘기를 해요. 우리가 나름대로 계획을 다 짜놔놓고 우리가 가야 될 방향까지 다 정해놓고 하나님 이렇게 해주세요라고 도장을 내밀어요. 그럼 하나님은 도장을 찍어주는 분이에요? 아니잖아요. 여기서 계획을 짜라라는 것은 나의 인생의 계획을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짜라라는 거예요. 좀 어려워요. 그렇죠? 그래서 좀 더 볼게요.
그렇다면 우리가 주님보다 앞서는 경우가 어떨 때인가를 생각해 보시면 되잖아요. 그러면 주님보다 말씀보다 앞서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주님보다 앞선다는 건 단순히 먼저 움직인다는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나 인도하심을 무시하거나 기다리지 않고 스스로 결정하고 행동하는 것이 주님보다 앞서는 거예요. 그러면 첫 번째로 뭐냐면 기도하지 않고 결정할 때. 이건 당연한 거야. 하나님께 묻지 않고 결정할 때. 두 번째는 결과만을 위해 수단을 정당화시키는 거예요. 하나님도 내가 성공하시길 원하실 거야 하며 자신의 뜻을 하나님의 뜻인 양 포장해요. 그래서 성공하기를 원하고 막 이렇게. 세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하고 조급하게 행동할 때. 대표적인 게 사울 왕이에요. 분명히 기다리라고 했거든요. 근데 기다리지 못하고요. 사무엘 제사장이 오는 것을 기다리지 못하고 자기가 멋대로 번제를 드리는 경우, 기다리지 못하는 경우예요. 첫 번째는 뭐예요? 기도하지 않고 결정할 때. 두 번째는 결과만을 위해 수단을 정당화시킬 때. 세 번째는 내가 기다리지 못하고 조급하게 행동할 때가 하나님의 말씀보다 앞서서 행동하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삶을 계획하는 것이 주님보다 앞서는 것입니까? 아니요. 삶을 계획하는 것 자체는 지혜로운 일이라는 거예요. 문제는 하나님을 배제하고 계획하는 게 문제라는 거예요. 내가 내년을 짜고 10년, 5년 뒤에 계획을 짜는데 거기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 내가 계획을 짜는 거와 그냥 내 생각과 내 경험으로 계획을 짜는 건 확연히 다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계획을 세우는 것이 주님보다 앞서지 않는 태도라는 거예요. 여러분, 계획은 짜십시오. 계획은 하되 주님의 뜻과 뜻을 따라 유연하게 순종하는 마음을 내가 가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 말을 뒤집어 본다면 내가 오늘 계획, 내일 모레 계획, 한 달 뒤에 계획을 짜요. 짜지만 언제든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하나님의 음성에 따라 내가 바뀔 수 있다라는 그러한 유연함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주님보다 앞서지 않는 삶은 그럼 수동적인 삶일까요? 라고 질문할 수 있어요. 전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깊은 분별력과 믿음이 요구되는 능동적이면서 순종적인 삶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수동적인 삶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주님이 알아서 하세요. 저 주님께 다 맡길 테니까 주님께서 저희 삶을 알아서 하십시오 라는 배째라는 마음이라는 거예요. 반면 주님보다 앞서지 않는 삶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기도하고 기다리며 때가 되면 담대히 나아가는 삶이라는 거예요.
대표적인 게 예수님이에요. 십자가 지시기 전에 겟세마네에서 주님은 이렇게 기도하세요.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주님은 고난을 알고도 도망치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능동적으로 순종하였다라는 거예요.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이 말과 아까 아무것도 하지 않고 주님이 하시겠지라는 말과는 완전히 두 개는 완전히 다른 거예요. 하나는 완전히 수동적이고 주님은 능동적인 삶을 보이면서 순종의 모습으로 나갔다라는 거예요. 주님보다 앞서지 않는 삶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 계획을 그분의 손에 올려드리는 삶이라는 거예요. 계획을 세울 때 기도를 하며 주님의 뜻을 구하고 행동하되 하나님의 뜻을 그 안에 신뢰하며 나가는 삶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믿음으로 순종하고 적극적인 삶이 주님보다 앞서지 않는 삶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민수기 9장의 메시지는 이거예요. 먼저 계획하지 말고 순종하라는 거예요. 여기서 계획하지 말라는 것은 너희가 광야길에 이렇게 이렇게 가야 될 길을 계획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하라? 순종하라고요. 주님보다 앞서지 말고 말씀보다 앞서지 말라고요. 너희가 정 계획하고 싶냐? 그러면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 아래에서 너희가 계획을 짜. 그리고 나의 말씀에 순종해. 그럼 내가 너의 길을 열어줄게. 내가 너의 길과 함께 할게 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시간 우리가 이렇게 주님보다 앞서지 않기 위해 이렇게 계획도 하고 인도하심을 따르겠다고 순종도 하고 능동적인 삶을 살아요. 그래서 이런 찬양이 있어요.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라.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라. 내가 가고 서는 건 주님 뜻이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아는 찬양이잖아요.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라. 여러분, 아무리 내가 주님의 뜻을 따라 내가 나간다 할지라도 수많은 걸림돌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게 직장의 결정, 또 자녀 교육의 문제, 인간관계의 문제, 재정의 문제. 그럴 때마다 우리는 결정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그럴 때마다 계획을 짜야 되잖아요. 근데 계획하고 결정할 때마다 한 가지 원칙을 세우시죠. 뭐냐면 그 순간의 감정, 그리고 그 순간의 경험을 가지고 결정하지 마십시오.
이것이 하나님보다 앞서는 거예요. 우리가 무슨 것을 결정을 하고 무언 것을 할 때 보면 기도보다 앞서는 게 뭐냐면 감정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보다 앞서는 게 뭐냐면 나의 경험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언제 많이 나오는지 아십니까? 자녀 양육할 때. 내가 중고등학교 생활을 해봤으니까 이럴 거야. 도윤이가 있으니까 얘기하는데 내가 군대 생활을 해봤으니까 군대 생활이 이럴 거야 라고 이런 경험치의 얘기들. 이런 얘기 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경험할 때. 우리는 어떻게 되느냐? 주님의 구름을 보며 주님의 말씀에 따라 그 결정할 수 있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시편 37편에 뭐라고 나오냐 이런 말이 있어요. 너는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리라. 오늘 내 삶에 있는 구름과 명령을 따라가다 보면 반드시 하나님의 선하심의 응답이 우리에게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이 찬양을 고백하는 거예요. 아까 우리가 좀 전에 봤던 찬양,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라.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한 가지를 딱 얘기해줘요. 뭐냐면 인생을 어떻게 살 것인가. 인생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확신에 따라 살 것인가? 아니면 자신의 계획대로 살아갈 것인가. 둘 다 어떤 것이 더 좋다 나쁘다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둘 다 좋은 거예요. 확신을 따라 살아가는 삶, 계획을 따라가는 삶, 둘 다 나쁘다고 말할 수는 없잖아요. 하나님께서 인도하는 삶은 우리가 정교하게 짜놓은 계획을 세워서 가는 삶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광야 같은 인생길에 인생의 로드맵도 없고 익숙해질 만큼 규칙적이지도 않아요. 이런 삶이라면 하나님을 신뢰하고 인도하심 속에서 따라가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을 확신을 따라가는 삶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확신을 뒤집어서 말하면 순종이에요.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이 광야길을, 그 인생길을 걸어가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래요. 여러분, 모세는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갔어요. 이끌어가는 그 비결이 무엇이었습니까? 무슨 광야길에 뭐 지도가 있었나요? 로드맵이 있었나요? 없었어요. 계획과 패턴이 있었나요? 아무것도 없었어요. 모세도요, 생소한 길이에요. 200만 명이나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대군들을 이끌어 가기에는 모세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어요. 모세가 할 수 있는 것은 딱 하나, 하나님께 철저히 순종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그 순종 속에서 확신을 가지고 광야를 걸어간 것밖에 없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을 쫓아 산 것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확신을 가지고 순종하며 따라갈 때 여러분, 예기치도 못한 상황을 마주할 때가 있어요. 내가 열심히 계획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구름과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갔는데 어느 날 갑자기 내 앞에 고난과 역경을 마주칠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내가 열심히 살아갔는데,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보다 앞서지 않기 위해서 내가 기도하면서 그 계획을 수정하면서 유연하게 하나님의 명령대로 살아갔는데 어느 날 길이 막히고 예상치도 못할 어려움을 만날 경우가 한두 번쯤은 다 있으셨을 거예요. 우리가 그때마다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낙심해요. 좌절해요. 그리고 하나님께 이렇게 질문해요. 주님, 제가 주님의 뜻대로 갔는데 왜 이런 어려움을 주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삶이 고작 이겁니까? 어떻게 이럴 수 있으십니까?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서 여기까지 왔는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러실 수 있습니까? 라고 이렇게 원망한다는 거예요. 이러한 질문들이요, 꼬리에 꼬리를 계속 물고 밤잠을 못 자게 설치게 만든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참된 믿음은 이때 나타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신 것이 확실하고 내가 고난이라는 상황 가운데 있다면 그 고난에는 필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감춰져 있음을 여러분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분명히 그 속에 하나님의 선하심과 은혜가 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지금이 어렵습니까? 지금이 힘든 때입니까? 반드시 그 속에는 하나님의 선하심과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그 고난을 딱 지나며 그 고난의 광야길을 지나게 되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님의 선하심이라는 그 복과 하나님의 은혜라는 복이 우리에게 주어질 줄로 믿습니다. 솔직히 그렇게 말하고 솔직히 이렇게 고백하는 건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요즘 깨달은 게 있어요. 저처럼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요즘 이러한 삶을 삽니다. 그래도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좀 마음 편하지 않을까. 하나님께 원망하고 불평 안 하고 그냥 웬만하게 넘어가자. 그냥 아들이 그냥 이래도 말 안 하고 넘어가자. 아내가 뭐라 해도 잔소리를 뭘 해도 그래 넘어가자. 그냥 넘어가자. 이게 저에게는 하나님의 선하심과 은혜라는 거예요. 이렇게 살아갈 때 집에 평화가 찾아오고 제 마음에 평화가 찾아오더라고요. 그리고 저에게는 은혜 아닌 은혜가 임하게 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예전보다는 덜 낙심하게 되고 덜 불안해 있고 덜 불평하게 되더라고요. 광야길이 이런 것이 아닐까요? 하나님 인도하심이 길이었고 고난도 하나님의 손안에 있는 시간입니다. 다시 한번 기억하십시오. 지금 고난에 놓여져 있는 광야길이라면 아, 이것은 하나님이 나를 훈련하는 길이구나. 나에게 은혜의 가정의 길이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속에서 하나님의 선하심의 손길을 바라보면서 믿음의 눈을 가지고 아, 은혜구나. 은혜를 바라볼 수 있다면 한 걸음 더 나아가 그 속에서 감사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이제 저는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으로 결론을 맺고자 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하나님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여기서 거하심의 단어라는 거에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해놨어요. 헬라어로 스케노아라는 뜻이에요. 장막을 치고 거주하다. 다른 말로 말하면 성막을 치고 거주하다. 오늘 본문과 약간 유사한 말씀이에요. 주님은 단순히 위에서 우리를 이렇게 바라보는 분이 아니라, 이렇게 구름으로 임하는 분이 아니라 우리 가운데에 내 삶에 장막을 치시고 성막을 치고 거하시면서 내 삶 속에 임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구약의 구름 기둥이 성막 위에 머물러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셨던 것처럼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삶 속에서 임하셔서 늘 함께 하시며 인도하시고 말씀하신다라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에 거하심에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주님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인도하리라. 내가 너를 인도할 테니까 너는 나의 지시에 따라 멈추라고 하면 멈추고 내가 가라고 하면 담대히 나아가거라. 그게 너의 복된 길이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구름을 바라보시면서 나아갈 때 나가시고 멈추라고 하면 멈추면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그분의 인도하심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